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를 전도해봤기 때문에 베드로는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. 그 상각에서 이방인들을 전도하는 거는 지금 충격입니다. 그래서 완전히 끝자락에 사도 바울은 완전 극진, 야고보는 극우, <laughs> 베드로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고넬료 갔다 오니까 막 이거 지금 어떻게 되지? 지금 막 흔들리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방인하고 막 베드로가 밥을 먹고 있는데 야고보가 갑자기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숟가락 펑 놨고 안 먹은 것처럼 안, 안, 안 먹었어요, 안 먹었어요. <laughs> 지금 그런 상황이 들키는 거예요. 그걸 사도 바울이 보고 네가 지금 뭐 하고 있냐고 호통치고, 베드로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 장면들이 이렇게 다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런 장면들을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충돌한 사건이 바로 십오 장 예루살렘 회의입니다. 거기서 베드로와 야고보가 주도가 되어가지고요, 구원받는 데는 오직 믿음만으로 충분하다. 이게 야고보도 동조를 여기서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 하나님 성령님 하신 거죠, 이게. 그리고 야고보의 경우는요, 아모스 구 장 십일 절 십이 절 인용해가지고요, 구약에서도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결론을 땅땅땅 맺게 됩니다.